널 롤러코스터. 롤러코스터.
언니가 옆에서 봤는데 너무너무 잘한다.
언니! 언니, 저 언니 팬이에요.
고마워요. 저도 팬이에요.
저도 언니처럼 근데 춤 잘 추고 싶은데 언니 춤 너무 어려워요. 특히 벌써 12시요.
나도 너무 좋아 but it's feeling 보내주기 싫은 걸 알고 있어 how you feeling.
아, 학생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오늘 통신을 우리는 대부분의
우리 하트 한번 할까요? 하나, 둘, 셋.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객석에 계신 분들도 이 셀카봉에 다 나오기 때문에 활짝 웃어주시고 뒤도 해주시고.
이동통신 3사가 상용화 서비스를 시작함으로써 우리는 세계 최초로 5G 상용화에 성공했습니다. 5세대 이동통신입니다. 세계 최초 초고속 인터넷 상용화에 이은 또 하나의 쾌거입니다. 5G와 결합한 첨단과학 기술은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안전하게 만드는 데에도 기여할 것입니다. 특히 의료, 교육, 교통, 재난관리 분야는 5G 기술과 서비스가 가장 먼저 보급될 것으로 꼽힙니다. 세계는 이미 5G 조기 상용화를 위한 치열한 경쟁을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한 걸음 앞섰을 뿐입니다. 이제는 세계 최고를 향한 도전을 시작해야 할 때입니다. 우리는 늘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처해왔습니다. 이제는 세계적인 혁신을 이끌려고 합니다. 5G 시대는 우리가 생각하고 만들면 그것이 세계의 표준이 되는 시대입니다. 세계 최고를 향한 도전을 결코 멈추지 맙시다. 감사합니다.